소라샘, 스타트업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네. 어, 열정.
열정,
새로운 기술?
새로운 기술,
잠 없는 밤.
튼튼함. 맞아요. 스타트업들은 열정으로 혁신적인 기술을 만들어내려고 밤까지 너무 열심히 일하는데 만약에 그렇게 만들어낸 기술들을 빼앗긴다면?
네. 와, 아, 생각만 해도 너무 억울한데.
아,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아, 억울하다, 억울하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스타트업들의 미래가 되는 혁신 기술을 든든하게 지켜줄 정책을 소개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네.
사무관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술보호과 최영준 사무관입니다.
네, 사무관님, 스타트업들의 핵심 기술을 지키는 정책 정말 중요하죠.
맞습니다. 스타트업의 기술은 우리나라 경제를 책임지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어떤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그 중요한 정책을 소개해 주실 텐데 그 전에 저희가 준비한 게 있죠?
네. <laughs> 제가 오늘 추사모님 오신다고 해서 제일 맛있는 거로 준비했어요.
<laughs> 네, 특수관계인이잖아 또.
아, 특수 관계인.
네, 전에 같은 과에서 근무했다고. <laughs>
오늘은 백년가게 송정 형제 떡갈비를 준비했어요.
와, 떡갈비. 와, 맛있겠네. 사모님 오신다고 저희 소라 주무관이 특별히 저희 떡갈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됐다.
음,
어때요? 응?
단짠 단짠.
단짠 단짠. 떡갈비가 아니라 그냥 갈비. 어, 진짜 고기 맛이 나네. 사모님 어떠십니까? 맛을 좀 표현해 주신다면.
맛있고요.
네.
이 떡갈비 제조 기술은 탈취당하면 진짜 억울할 것 같아요.
아, 이 떡갈비의 기술을 든든하게 지켜주십시오.
네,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와. 주사만이 오셨는데 특별히 준비한 아재 개그 하나 해드려야지 우리 빨리.
햄버거가 무슨 색깔인 줄 아세요?
버거세?
아.
버건디?
와!
어, 오! 역시.
버건디. 야.
조사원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스타트업 기술 침해 얼마나 심각한가요?
어, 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그 국제 가전박람회 저희 씨이에스로 잘 알려져 있는 이제 행사인데요. 어, 이 행사에서 그 혁신상을 수상했던 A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어, 국내 유명 대기업과 투자 계약의 협상을 어, 끝낸 뒤에 대기업이 바로 유사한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아, 협상만 하고 나서 기술을 탈취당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아.
빠르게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이제 혁신 기술들을 이제 스타트업들이 많이 보유하다 보니까 어, 이러한 일들이 꽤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어, 작년 한 해 중소벤처기업부의 어, 기술 탈취 문제로 조사라든가 조정을 신청한 중소기업들, 스타트업들이 어, 전년 대비 약 한 이 점 일 배가량 증가를 했고요.
어? 두 배나.
이 수치가 이제 전체 신고 건수의 한 과반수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절반 이상의 어, 그런 기술 탈취를 중소기업들이 당하고 있다는 거네요. 그럼 완전 중소기업들한테는 미래를 빼앗기는 그런 일일 텐데요.
맞습니다. 보유한 기술이 어떤 자산의 그 전부인 스타트업들에게 있어서 기술을 빼앗긴다는 것은 어, 그 어떤 혁신성을 잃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고요. 매출액이 급감한다거나 혹은 이제 어, 잘 진행되고 있던 투자 협상들이 어그러지거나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어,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폐업에 이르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어, 많이 생각, 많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더더욱 큰 문제들은 이런 스타트업들이 협상 테이블에서는 철저하게 을의 입장에 있다는 것이죠.
역시 전 기술보호과 직원으로서 오늘도 기술보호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깨달은.
네. 그니까요. 와, 폐업까지 이뤄진다는 거는 정말 너무 놀라운 일이네요.
그럼 정부가 어떠한 좀 지원이나 뭐 해결책을 갖고 있을까요?
어, 네, 중소벤처기업부는 이제 스타트업의 협상 테이블에서 앞으로는 더 이상 좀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어, 지난 시월 달 스타트업 혁신기술 보호 구제, 보호 구제 강화 방안을 어, 발표를 했습니다.
어, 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이번 발표 대책은 크게 세 가지 핵심 그 정책 방향을 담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기술 보호 대상을 넓히고, 두 번째는 처벌은 강하게 하고, 마지막 부분은 지원은 두텁게 하자라는 이 핵심 키워드를 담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인 이제 기술 보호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협상 단계부터 기술 보호를 강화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강화했나요?
어, 지금까지는 수탁 위탁 기업 일정한 거래 관계가 있는 관계에서만 비밀유지 계약 체결을 의무화했었습니다. 비밀유지 계약, 즉 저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엔디에이라는 이제 계약이 있는데요. 이런 부-, 예, 그 엔디에이라는 게 이제 어, 비밀유지 계약서.
엔디에이? 네. 비밀 유지 계약서.
예.
네.
앞으로는 이제 비밀유지 계약 체결 대상을 벤처 스타트업과 협상하는 대기업이나 중견기업과 또는 이제 공공기관까지도 저희가 이제 확대할 예정이고요. 어, 이와 함께 기술 제공 요구 시에 서면 발급 의무도 부과를 할 계획이고요. 어, 이를 통해서 기술 교환 과정에서의 안전장치도 대폭 강화할 계획입니다.
네.
어, 서면으로 남기면 나중에 뭐 증거로서 많이 활용이 잘 될 것 같아요.
네, 협상할 때도 중소기업들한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기술보 어, 기술 관련해서 탈취를 당했을 때는 어떤 처벌이 이루어지게 되는 건가요?
아, 네. 일단 그동안 솜방망이 처벌이 좀 문제였습니다. 시정 권고만 할 수 있는 어떤 그 처벌의 한계가 있, 있었는데요. 어, 앞으로는 저희가 시정 명령으로 처벌을 좀 한 단계 강화하고, 이 명령도 어길 경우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혹은 이제 최대 오천만 원 이하의 부-, 벌금도 부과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기업도 이제는 좀 신중해질 필요가 있는 거죠.
아, 그럼 대기업들도 이제 함부로 하기가 좀 어렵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 고질적으로 문제가 됐었던 부분이 이제 과소배상에 대한 문제였는데요. 어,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는 스타트업의 어떤 기술 개발 비용도 어, 손해로, 예, 손해액으로 포함시키도록 저희가 좀 개선을 할 계획입니다.
오, 그럼 스타트업이 실제 투자한 비용도 보상받을 수 있는 거네요?
현재 기술 탈취로 발생한 손해액은 이제 판매라든가 양도와 같은 어떤 일정한 그 시장 교환 가치만 인정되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제 원, 기술 개발에 투입된 비용인 원가 가치가 이제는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아, 개발한 비용까지도 예, 보상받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기술 탈취로 인한 법원의 평균 손해액이 육천만 원이고 중소기업의 일반적인 기술 개발 비용이 약 한 이억 원인 점을 고려할 때 어, 최소한 네 배 가까이 기술 탈취에 따른 손해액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도입된 징벌적 손해배상 최대 오백까지 저희가 부과를 할 수 있는데요.
와.
오, 다섯 배.
네, 개발 비용까지 다 포함해서 다섯 배까지 보상된다고 하니까 와, 정말 큰 보상이 될 것 같네요.
이제 빼서 쓰는 것보다 차라리 사서 쓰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겠네요.
아, 맞아요.
네.
그러면 기술보호 관련해서 스타트업들한테 지원하는 정책들도 있을까요?
네, 그 기술보호 바우처 제도가 현재 있고요. 어, 기술보호 바우처 제도는 이제 기술보호 수준에 따라서 일정한 금액을 바우처로 지급을 받게 되는 거고요. 어, 이 바우처를 통해서 기술보호 유출 방지 시스템을 이제 구축하거나 법률 자문을 받거나 여러 가지 법률 상담들도 어, 받을 수 있습니다.
와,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을 맞춤형으로 지원해 주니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비밀유지 계약을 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제 대기업과 같은 쪽에서 요구하는 어떤 독소 조항에 대한 부분인데, 이 독소 조항 부분들을 충분히 이제 검토할 수 있게끔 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그 계약서의 함정에서 빠질 수 있는 어떤 리스크들을 많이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약할 때 좀 피해 입을 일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그럼 만약 실제로 분쟁을 입게 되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요?
네, 이제 저희가 이제 기술 탈취 피해가 실제로 발생을 했을 때는 이제 신고하지 않아도 저희가 직접 직권으로 조사할 수 있는 직권 조사도 현재 도입을 할 예정이고요. 또한 어떤 피해 부분을 빠르게 이제 해결할 수 있도록 뭐 분쟁 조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또 분쟁 조정 과정에서 어떤 사실 조사를 통해서 또한 어떤 두 당사자 간의 어떤 쟁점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게 좀 지원을 할 계획이고, 또한 여기에 더해서 직권 조정까지도 앞으로 도입을 할 계획입니다.
그럼 피해 기업 입장에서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 지금 짧은 시간 안에 어, 스타트업, 혁신 스타트업에 대한 기술에 대한 보호 정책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지원 대상은 넓히고 처벌은 강화하고 지원은 꼼꼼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어, 하고 싶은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어, 스타트업의 혁신 기술은 우리 경제를 성장시키는 핵심 미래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비밀유지 계약 체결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철저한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어, 스타트업들도 사전에 어, 스스로 좀 보호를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어, 하게 됐습니다. 어, 핵심 기술 관리에 철저한 어떤 노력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기업 스스로도 좀 중요시하고 뭐 계약서를 쓴다든지 직원들한테 교육을 시킨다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기술 유출 신고부터 이제 지원까지 철저하게 이제 안내를 받을 수 있는 사이트로 기술보호 울타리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아, 기술보호 울타리. 네네. 중소벤처 뭐, 기, 뭐 기업들에 대한 기술보호 정책에 A부터 Z까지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꼭 기술보호 울타리는 기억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메일을 기입하시면 중요 정책들이 메일로 자동으로 오게 되니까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꿀팁, <laughs> 꿀팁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 중요한 사이트 안내를 해야 되니까 마지막 구호는 어, 중소 어, 스타트업들의 핵심 기술 든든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기술보호 울타리를 오세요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소 스타트업의 핵심 기술을
든든하게 기술보호 울타리로
지켜드리겠습니다.
오세요.
오세요.